왜 저를 낳으셨습니까? 왜 저를 키우셨습니까? 왜 제게 글 공부를 시키셨고 왜 제가 급제했을 때 그리 자랑스러워하셨습니까?
이놈.
아바마마가 절 이리 만드셨습니다. 아바마마의 손끝은 항상 최고의 자리를 가리키셨습니다. 저도 그게 최선이다 생각하고 살았고 그래서 그 자리에 오른 것입니다. 그래놓고 왜 이제 아니라 하십니까?
그래, 아니다. 지금도 아니고 앞으로도 아니고 영영 너는 아니다.
아바마마!
네. 기필코 너를 죽여 뒤틀린 모든 것을 되돌려 놓을 것이다.